앞선 본문에서 다윗은 난처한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블레셋 아기스 왕이 다윗에게 이스라엘과의 전쟁에 참전하도록 명령한 것입니다. 다윗은 어쩔 수 없이 그의 명령을 따라 블레셋 군대에 소속되어 전장으로 나아갔습니다. 이스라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동족 이스라엘을 공격해야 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기가 막히게 그 상황에서 벗어나게 됩니다. 블레셋 방백들이 다윗의 참전을 그 전장에서 반대한 것입니다. 방백들이 너무나 강력하게 반대했기 때문에 아기스 왕도 다윗을 참전시키고자 하는 그의 의지를 꺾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기스 왕은 다윗에게 귀환을 명령하였고 다윗은 다시 시글락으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시글락으로 돌아온 다윗과 그의 부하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끔찍한 재난 상황이었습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성읍에 이르러 본즉 성읍이 불탔고 자기들의 아내와 자녀들이 사로잡혔는지라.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돌아왔을 때 그들을 맞이한 것은 그들의 가족이 아니었습니다. 그 성읍에는 당연히 있어야 하는 사람들이 한 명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성읍에서 볼 수 있었던 것은 온통 불타버린 성읍의 잔해들 뿐이었습니다. 마을은 완전히 초토화가 되어 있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이 침략한 것입니다. 이전에 다윗이 그들을 침략한 것에 대한 보복행위였을 것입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다윗이 도착하기 삼 일 전쯤에 시글락에 쳐들어와서 여자들과 아이들을 노예로 끌고 갔고 물건들을 모두 가져갔고 성읍에 불을 놓아서 성읍 전체를 태워버렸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을 본 다윗과 부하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사 절입니다. 다윗과 그와 함께한 백성이 울 기력이 없도록 소리를 높여 울었더라. 그들은 완전히 절망했습니다. 어, 불탄 성읍에서 사람들의 시체가 발견되지 않은 것은 다행스러운 일이지만 얼마 전 그들이 아말렉 사람에게 했던 일들을 생각하면 그 최악의 시나리오도 배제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만일 가족이 살아있더라도 어떻게 그 가족을 다시 찾을 수가 있겠습니까? 삼 일이 지났습니다. 너무 늦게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아말렉 사람들은 이미 멀리 달아난 상태였고 그들이 도망간 광야는 너무 넓고 숨을 곳도 너무 많았습니다. 그 광야에서 아말렉 사람들을 찾는 것은 불가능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은 절망감에 빠져서 그 소리 높여 울었습니다. 한참을 울었습니다. 더 이상 눈물이 나오지 않을 때까지, 더 이상 목소리가 나오지 않을 때까지 울었습니다. 이제 더 이상 힘이 없어 울지도 못하게 되자 그들은 넋을 놓은 채 땅바닥에 앉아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극심한 슬픔이 곧 강렬한 분노로 변하게 됩니다. 다윗을 향한 분노로 돌변하게 돼요. 어쨌든 그, 그는 그들의 지도자였고 마을을 무방비 상태로 두고 떠나간 책임도 그에게 있었던 겁니다. 분노는 그를 죽여버리자는 데까지 고조되었습니다. 슬픔으로 인해 이성이 마비되고 분노로 인해 마음이 굳어진 것입니다. 다윗 때문에 우리 가족들을 잃어버린 거야. 그가 우리를 끌고 이 성읍을 떠나서 블레셋 군대에 출정하게 하였어. 다윗에게 책임을 물어야 돼. 그를 죽여버려야 해. 누군가가 쉰 목소리로 나지막하게 얘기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곧 커다란 고함으로 변했습니다. 다윗을 돌로 쳐 죽여야지 라고 사람들이 외치기 시작했습니다. 육 절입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근데 여러분, 정말 절망적인 상황 앞에 서면 우리도 이렇게 되기 쉽습니다. 상황을 바라보면 완전히 절망스럽거든요. 무슨 수를 써도 그 상황 자체는 도무지 변화할 것 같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상황이 변하지 않을 것이므로 오히려 그 상황이 도대체 왜 일어났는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그 상황이 무엇 때문인지 누구 때문인지라도 밝히고 싶은 겁니다. 그러다가 조금이라도 책임이 있는 사람이 생각나면 남을 힘을 다해 그를 미워하기 시작합니다. 남을 힘을 다해 어, 내가 겪고 있는 이 절망을 그도 느끼게 하고 싶어집니다. 감정풀이입니다. 그 사람에게 앙갚음한다고 해서 상황이 바뀌지 않는다는 거 너무 잘 압니다. 하지만 그 분한 감정을 풀고 싶은 겁니다. 하지만 그러한 감정은 절망적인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는 합니다. 어, 절망적인 상황에서 서로 의지해야 되는데 그 의지해야 하는 사람들이 서로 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절망적인 상황은 어떻게 회복될 수 있지만 그때 깨어진 관계는 회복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 다급한 순간에 그의 부하들과는 다르게 행동합니다. 다시 육 절입니다. 백성들이 자녀들 때문에 마음이 슬퍼서 다윗을 돌로 치자 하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다윗에게도 이 상황은 절망스럽기는 마찬가지였습니다. 어, 그의 두 아내 아히노암과 아비가일도 붙잡혀 갔습니다. 더군다나 지금 그의 부하들마저도 그를 죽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때 다윗은 이제 꼼짝없이 죽게 되는구나. 사울 왕의 손길도 피하였는데 나의 부하들의 손길에 내가 죽게 되는구나 라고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그 극한의 절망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생각해냅니다.
블레셋 땅에서 살아간 그 세월, 일 년 사 개월 동안 완전히 잊고 살았던 하나님이 그 순간에 문득 떠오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라는 존재를 다시 떠올리게 됨으로써 다윗이 신기하게도 절망에서 벌떡 일어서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을 힘입어서 용기를 얻습니다. 저는 이러한 다윗을 보면서 예수님의 비유에 나오는 탕자가 다시 한번 떠올랐습니다. 탕자에게도 그러한 순간이 있었거든요. 아버지를 떠나 먼 나라에서 살아갈 때 그는 아버지를 전혀 생각하지 않고 살았습니다. 방황할 때는 자기만 생각하면서 실컷 즐기면서 살았습니다. 하지만 모든 것을 탕진하여 도무지 먹을 것을 구하지 못해 이제 죽게 되었구나라고 생각하던 그 순간에 그는 아버지를 기억해냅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입니다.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도 구하지 못해서 굶어 죽게 되었을 때 탕자는 아, 맞아. 나에게 아버지가 있었구나 라고 기억해냅니다. 이제까지는 아버지라는 존재를 완전히 잊고 살았는데 그 아버지가 문득 떠오르는 거예요. 그 아버지는 그의 종들도 배불리 먹일 수 있을 만큼 부유하시다는 사실도 기억해냅니다. 그런데 아버지라는 존재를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그에게 희망이 생겼습니다. 일어날 힘도 없었는데 그저 이렇게 굶어 죽는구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힘을 내어서 용기를 내어서 그 자리에서 일어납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돌아갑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상반절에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여러분, 어, 여러분은 혹시 어, 이러한 순간을 경험한 적이 있습니까? 어, 저는 그러한 순간이 있었습니다. 제가 경험한 절망의 상황은 저희 아들의 질병이었습니다. 어, 저는 아들이 두 명이 있는데 저희 첫째 아들이 태어나자마자 열이 났습니다. 보통 아기가 태어난 지 사십팔 시간 내에 열이 나면 심각한 징후로 여깁니다. 그래서 아내와 저는 당장 그 큰 병원 응급실로 갔고 아기는 응급실에서 바로 신생아 중환자실로 옮겨졌습니다. 아기가 중환자실에 입원한 후 의사가 저희 부부를 이렇게 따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심각한 얼굴로 아이에 대한 감염병 의심 소견과 그것으로 인한 후유장애 가능성에 대해서 이야기하였습니다. 그것을 듣고 있는데 말 그대로 정신이 멍해졌습니다. 그리고 눈앞이 깜깜해졌습니다. 신생아 중환자실에는 그 부모가 아기와 함께 있을 수 없어서 저희 부부는 아기를 병원에 놓아둔 채 집으로 돌아와야 했습니다. 병원에 갈 때는 아기와 함께 갔는데 집으로 올 때는 그 아기가 입고 있었던 옷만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저는 집으로 돌아와서 그, 그 옷을 손에 들고 그 옷을 들고 혼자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난생 처음으로 제가 목 놓아서 울어봤습니다. 아기를 잃어버릴 수도 있겠다는 그 두려움, 아기를 잘 돌보지 못했다는 미안함, 그리고 아빠지만 정말 아무것도 해주지 못한다는 그 무력감, 그것이 눈물이 되어서 막 터져나왔습니다. 정말 한참을 울었습니다. 기력이 다하도록 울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저에게도 문득 하나님이 생각났습니다. 정말 기도할 생각도 하지 못하고 울고 있었는데 그때서야 하나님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딱 생각이 나니까 제가 울음을 멈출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이 느낌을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너무 슬퍼서 그 당시 마치 이렇게 몸이 물에 빠져서 한없이 가라앉는 것 같았습니다. 몸이 점점 물에 빠져 들어가면서 가슴 넘어 목 근처까지 잠겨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아, 희망이 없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목이 물에 잠겼을 때 디딜 만한 돌이 발끝에 느껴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돌을 딛고 서니까 더 이상 물에 빠지지 않게 되는 느낌. 그것이 바로 깊은 절망 가운데 하나님이 생각났을 때 제가 느낀 느낌이었습니다. 한없이 슬퍼하다가 저는 순간적으로 아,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하나님이 이 상황 가운데도 계시고 우리 아들 곁에도 계시는구나 라는 것이 믿어졌습니다. 그게 그냥 이론적인 지식이 아니라 그것이 정말 마음속 깊이 믿어졌습니다. 그것이 믿어지니까 자연스럽게 울음이 그쳐졌습니다. 그리고 정신을 차려서 기도할 수 있게 됐습니다. 제가 짧지만 정말 절박하게 그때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들을 지켜주십시오. 무사히 퇴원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방 밖으로 나와 세수하고 눈물을 씻어냈습니다. 상황은 변하지 않았지만 평안이 찾아왔어요. 평안이 찾아오니까 상황을 더 맑은 정신으로 볼 수 있게 되었고, 그리고 곁에 있었던 아내도 챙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 저의 아들은 다행히 감염병은 아니었습니다. 열이 입원 후 금방 떨어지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마 모유를 양껏 먹지 못해서 발생한 탈수열이었던 것 같습니다. 감사하게도 아들은 입원한 지 칠 일 후에 무사히 퇴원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경험, 이 경험은 저에게 잊을 수 없는 그 신앙적 경험이 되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 육 절 하반절, 다윗이 크게 다급하였으나 그의 하나님 여호와를 힘입고 용기를 얻었더라 라는 말이 어떠한 의미인지, 그리고 대충 어떠한 느낌인지 어렴풋이는 알 것 같습니다.
다윗은 절망적인 상황에서 크게 다급하였으나 하나님을 힘입고 용기를 얻었습니다. 이후 본문에서 다윗은 부하들의 마음을 돌이킬 수가 있었고 극적인 하나님의 인도하심으로 아말렉 사람들을 추격할 수 있었고 그래서 그들에게 빼앗겼던 모든 것, 가족과 재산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저는 상황이 그렇게 회복되었다는 사실보다 더 중요한 것이 다윗이 그 절망적인 순간에 하나님을 떠올렸다는 사실과 그리고 그 하나님을 힘입었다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두 가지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부하들처럼 반응한 겁니다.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으니까 완전히 포기해버리고 주저앉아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저앉아 누군가를 미워하는 것이고 그를 향해 던질 돌을 준비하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또 하나는 다윗처럼 반응한 것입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님을 한번 붙잡아 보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의 예도 그러하듯이 다윗이 먼저 하나님의 손을 놓은 겁니다. 그는 블레셋으로 망명하면서 하나님의 손을 놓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 블레셋 땅에서도 다윗의 손을 붙잡고 계셨죠. 그러므로 다윗이 하나님의 손을 붙잡는 순간 그는 하나님의 손길을 금방 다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금방 다시 회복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절망적인 상황에서 우리가 벗어나는 것도 너무 중요하지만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즘 정말 믿어지십니까? 여러분, 느껴지십니까? 아, 하나님이 정말 계시는구나. 나의 현재의 상황에도 진짜 함께 하시는구나. 이게 정말 믿어지면, 그것이 진짜 믿, 느껴진다면 절망은 더 이상 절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절망적인 광야에서도 길을 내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은 절망적인 풍랑도 잠잠하게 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절망적인 질병도 능히 고치시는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은 가장 궁극적인 절망, 죽음을 뛰어넘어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실 수 있는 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에게 담대하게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의지할 것이 더 이상 없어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은 복입니다. 지금 나의 상황이 절망스럽더라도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께 나아가게 된다면, 그 상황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더 붙잡게 된다면, 그 상황 때문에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회복할 수 있다면, 그 상황은 화가 아니라 복이라고요. 세상의 모든 복을 누리더라도 하나님을 잃게 되면 그것이야말로 화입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을 잃게 되면 그 모든 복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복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한번 훅 불어버리시면 다 날아가 버리는 것입니다. 시글락에서 다윗이 얻은 모든 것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을 우리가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그 세상적 복이 죽음 이후에 영생이 아니라 영벌로 이어진다면 그것이 진정한 의미에서 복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상황이 절망스러우십니까? 그 상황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붙잡아 보십시오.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하나도 없으니까 하나님을 한번 붙잡아 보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저는 더 나아가서 상황이 그리 절망스럽지 않더라도 힘들고 고단한 여러분의 삶에서 하나님을 붙잡고 살아갈 것을 권면합니다. 여러분, 그것이 힘이 됩니다. 그것이 그렇게 힘이 됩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자녀인 여러분의 손을 붙잡고 계시다고요. 여러분이 붙잡기만 하면 그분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어요. 잠든 아기에게 엄마의 손이 위안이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면서 살아가는 것이 힘들고 고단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얼마나 큰 위로와 격려가 되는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시 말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손을 이미 붙잡고 계십니다. 여러분도 그분의 손을 붙잡기만 하면 그분의 손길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분의 존재를 느끼며 위로와 격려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어 보일수록 더욱 하나님을 붙잡게 하옵소서. 그래서 그 절망 가운데 우리 홀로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그분께서 우리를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확신하게 하옵소서. 우리도 다윗이 그랬듯이 하나님을 힘입어 용기를 얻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